안녕하십니까, 저마동입니다. 토요일 2024년 첫 동해 피문어 낚시를 가고 있습니다. 도착 예정 시간 7시 14분. 안녕하세요.
뭘 춥다 제일 어려운 난까지 남았는데.
누구십니까?
안녕하십니까, 하정우입니다.
네. 벌써 준비 다 했어요?
어제 왔다.
경령님 잡으셔야 되는데.
전어 뜨고 있는 줄 알고 전화 한번 해봤지.
안녕하세요. 네, 4시간 만에 뵙는 거죠?
자, 우리 저마동 배가 또 한 대 있는데 지금 선장님은 안 계시는 것 같네요. 저희가 오늘 탈 배는 오늘도 강원도 강릉 오면 항상 이용하는 철딱선이 옵니다. 오, 역시 무시라 물도 안 가고 좋아요. 어쩔 수 없잖아.
편하게 하자.
이게 또 불문율이 돼버렸지.
형님 지금 라인 어땠어요, 낚싯대?
대신 대왕문어는 다리를 몇 개씩 나눠? 두 개.
3, 3, 3, 2 이렇게 하는 거죠.
그래, 3, 3, 2. 대신 대가리는 <laughs> 이거 잡은 사람 주기, 대왕문어는 나머지 이제 키로수 재서 뿜빠이 하고.
아, 진짜 그래서 되게 디테일하게 가시네, 형님.
그래야지. <laughs> 일단 한 2, 3kg짜리 하나씩 제사상 올라간 거 멀쩡한 <laughs> 거 한 마리씩 잡아. 내가
어우, 안 춥나?
한 일조 못 잡을 이유가 없잖아 우리가. 이래서 문어 낚시는 실력하고는 하등 관련이 없어.
이거 뭐지? 야,
너 왜 그러냐 너.
뭐지 이거? 엄청 귀엽네.
그 길조인가?
물속에 뭐가 있니? <laughs>
너 왜 그러고 다녀? 아, 히트! 철딱이 히트! 자, 오늘 쳤습니다. 2024년 첫수! 너무 빨라, 천천히! <laughs> 좋아, 좋아, 좋아. 첫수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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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.
크라켄, 크라켄!
오, 봐! 야야! 야야! 오, 3kg, 3kg!
으라샤! 이야, 진짜 진짜 대박이다, 사이즈.
크다, 크다.
야, 제일 맛있고 진짜 또 해야지.
사이즈 크다. 오. 자, 자, 자. 좋았어. 좋았어, 좋았어. 어, 사이즈 좋아. 야, 여기 보여. 잠깐만, 잠깐만. 좋습니다. 자, 한 3kg 될 것 같아. 야, 저울 내가 줬지, 너. 안 줬냐? 저울 어디다 놨냐?
여기 있어요, 여기 있어요.
그지?
잠깐만요.
자, 24년 첫 수. 와, 철딱이.
오, 시끄러.
좋았어, 좋았어. <laughs>
오, 놀래라. 어떻게 나와야 되냐?
입구가 너무 작다. 아, 근데 대가리도 들어가건데? 대가리 넣으면 다 들어가, 이제. 안 들어가?
지가 들어가 봤잖아.
몇 킬로? 안 나와? 꽉 눌러. 누르고 있어. 숫자 나올 때까지. 숫자 나왔어?
네.
이제 지금 재면 돼. 몇 킬로야?
2.7.
71? 2.7?
네, 2.5, 2.7.
오케이.
네.
그 상태로 그냥 천천히 감아봐. 이거 씨야 대왕. 고물만, 통발만 아니기를. 야야야야! 통발만 아니기를. 통발만 아니기를.
통발 아닌 것 같은데?
어?
아이, 진짜 형이 올해 우승자 되시는 건가요?
야, 그거 몇 점대, 니리 뭐야?
7점대가.
야, 이씨, 7점대로 피문어 낚시를 7점대 갖고 오면 어떡해?
그러니까 안 가고.
그럼 안 돼. 야, 야, 그. 씨야, 낚싯대 부러졌다. 손 조심, 손 조심, 손 조심. 이거 들어, 뜰채 들어. 너는 계속 감아. 오, 계속 감아. 어, 손, 아, 진짜. 아, 이거 나봐, 풀어, 풀어, 풀어. 풀어. 으씨. 와. 낚싯대가 부러졌어. 온다. 아이씨, 통발이야.
뭐야?
씨, 아이씨.
왕왕왕왕.
뭔 짓이야?
아니, 바늘도 안 펴졌어요, 근데. 입질을 받았어요.
예트. 오늘 인천이 나는 날이구나. 아, 날이네.
아유, 왔어요, 왔어요.
찌깐하다.
짤짤한데.
야, 그래도 한 800? 800은 될 것 같은데?
킵 사이즈는 되는 것 같아.
응, 기분, 다리 두께가. 그 애기가 좋은 건가? <laughs> 우리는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되냐?
디디디. 너 800원 넘었는데? 아, 600이지 원래. 네. 아직 지금 동영상이야. 저 동영상 그 무게 재봐, 무게. 됐어? 아, 잠깐만. 아니, 나 안 찍었다, 안 찍었다. 다시, 다시, 다시. 자, 저 동영상 찍은 줄 알았더니.
와봐라, 와봐라, 와봐라.
자, 보여주세요. 730. 자. 여러분 또 히트! 여러분들의 예상과
뒤에도 왔어요, 뒤에.
여러분들 예상과 다름없이 이번에도 철딱입니다. 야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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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오, 요거는 한 1kg 500 되겠다. 오, 사이즈 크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우와.
오, 사이즈 좋다. 오, 좋다.
우와.
날개를 활짝 펴고 하늘을.
우와, 나 저 왜 그래요, 저 오늘?
민건아, 분발하자 우리도. 1.42, 31, 1.38.
1.438.
오케이. 오케이. 우리 바람 불어갖고 일찍 나와서 모텔을 갔는데 우리 방을 대시를 내줬다고 아직 손님들 들어가 있다고.
대실래?
<laughs> 그래갖고 4시에 오라고.
냄새 안 나디?
<laughs>
형님이 있다면 어떡하지?
아휴. 그래갖고 나 침대에서 안 자고 바닥에서 잤어. <laughs> 불결해서. 자, 2부 낚시 시작합니다. 바람 조금 있고 파도도 조금 있어요. 저는 황수가 하고 있고. 조기 철수합니다. 내일 낚시는 일단 날씨를 봐서 한번 결정하겠습니다. 자, 2일차 낚시 시작하러 왔습니다. 날씨 현재는 괜찮은 것 같은데 한번 바다에 나가봐야겠죠. 지금 낚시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할만하다고 했나요? 가보겠습니다. 오늘은 대물을 한 마리 화이팅! 왔는데 사이즈가 방생 사이즈네요.
아, 라면 끓여 먹으면 딱 좋다.
던진다?
마음대로 해? <laughs> 던져야지 뭐 어떡해.
<laughs> 저희가 고민한 게 아니고 그냥 아, 이제 나오겠죠. 다시 됐어?
와서 앉아 있는 거야?
<laughs>